인류가 모르는 마음의 비밀. 두 번째, 마음은 마음 보따리에서 나옵니다. 마음 보따리를 심포라고 합니다. 마음 보따리에서 욕망과 탐욕이 발생합니다. 마음 보따리를 마음 발생장치라고 합니다. 마음을 발생시키는 장치를 메타의식 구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서 감정과 논리가 발생합니다. 마음 발생장치는 열두 개의 감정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는 일곱 개의 의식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열두 개의 감정선과 일곱 개의 의식선이 통합되는 곳이 메타보드입니다. 마음 발생장치는 세 개의 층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과 무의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음은 뇌에는 없습니다. 뇌에는 현재의식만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잠재의식과 무의식은 인간은 느낄 수가 없습니다. 잠재의식과 무의식의 층위는 뇌와 연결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뇌를 통해서만 의식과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마음 발생장치에서 나온 의식과 감정을 비추는 스크린과 같습니다. 마음 발생장치를 영사기에 비유하면 뇌는 스크린에 해당됩니다. 현재의식은 조물된 나의 의식이 탄생하는 곳입니다. 현재의식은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기 위해 필요한 의식입니다. 현재의식은 경험과 학습을 통해 형성된 의식입니다. 현재의식의 층위에서 그 영혼의 달란트가 발현됩니다. 현재의식은 백에너지가 주관합니다.
잠재의식은 물질 체험을 위해 준비된 영의 분화의 의식입니다. 잠재의식은 영혼의 물질 체험의 목적성이 부여된 의식입니다. 잠재의식은 영혼의 진화 로드맵에 따라 형성된 의식입니다. 잠재의식은 인간이 태어난 목적과 이유가 새겨진 층위입니다. 잠재의식은 하늘의 정보가 다운되는 층위입니다. 무의식은 창조주께서 창조한 본영의 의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의식은 영의 고유성과 개체성이 구현되는 층위입니다. 무의식은 사고조절자와 진리의 영과 거룩한 영을 통해 구현되는 영의식이 구현되는 층위입니다. 무의식은 하늘의 고급 정보가 다운되어 있는 층위입니다. 무의식과 현재의식이 잠재의식을 통해 연결될 때 깨달음이 발생하며 창조성과 메타인지가 활성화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세 개의 층위는 서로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은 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잠재의식과 무의식은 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의 층위의 연결은 평소에는 최소 십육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팔 퍼센트로 하늘에 의해 관리되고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잠재의식과 무의식의 층위의 연결은 평소에는 최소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육 퍼센트로 하늘에 의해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이 연결되기 위해서는 양교맥 활성화와 용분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 있는 잠재의식과 무의식이 연결되기 위해서는 음교맥의 활성화와 용분들의 도움이 반드시 있어야만 됩니다. 마음은 메타의식 구현 시스템에서 발현됩니다. 마음을 발생시키는 의식구현 시스템을 메타보드라고 합니다. 메타보드를 통해 마음 발생장치가 조물되고 세팅이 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서 나오는 의식을 천성이라고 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서 나오는 의식을 자의식이라고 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서 나오는 의식을 인격이라고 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서 나오는 의식과 감정을 심리라고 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서 나오는 의식과 감정을 성격이라고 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에서 나오는 의식과 감정을 개성이라고 합니다. 마음 발생장치는 고정값에서 변동값으로 변합니다. 마음 발생장치의 세팅값이 고정값이 되면 꼴통이 됩니다. 마음 발생장치의 세팅값이 변동값이 되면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메타보드의 조물을 통해 인간의 성격은 하늘에 의해 탄생됩니다. 메타보드의 고정값을 통해 프로그램된 성격을 통해 카르마를 해소하게 됩니다. 메타보드의 변동값을 통해 인간의 성격은 하늘에 의해 관리됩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이유는 인간의 마음을 결정하는 의식선과 감정선이 하늘에 의해 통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마음과 연결된 우주의 모든 차원 간 공간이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이유는 인간의 마음에 연결된 우주의 차원 간 공간은 필요할 때만 프로그램에 의해서만 열리고 닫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이유는 마음 발생장치가 무의식에 있는 본영과 잠재의식에 있는 영의 분화의 의식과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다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다차원의 에너지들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몸은 소우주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대우주입니다. 기록의 필요성이 있어, 정리의 필요성이 있어 우데카 팀장이 이 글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일 우데카.